자, 오늘은 가평군 설악면에 있는 우리 별빛 펜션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청평에서 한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, 수영장이 있어서 애들하고 같이 놀기, 가족과 함께 어울리기 좋은 공간으로 우리 제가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. 여기 우리 대표님은 저와 제이씨를 같이 한 노원 제이씨 역대회장 채성수 회장님이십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이제 오늘 그 비가 오는데 우리 가평군 여기가 설악면이죠. 별빛 펜션에 왔거든요. 우리 서초의 씨 후배들이 연수를 받는다고 해서 우리 대표님 잠깐 모시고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회장님, 저하고 제이씨도 만난 지 굉장히 지금 굉장히 오래 한 30년 지기인데, 야, 여기 그 청평에 내려오신 지가 한 거의 20년 돼가는 것 같은데요.
예. 햇수로 18년째, 발음은 좀 이상하지만,
아니, 근데 여기에 보면은 그 펜션이 두 개로 이렇게 알고 있어요. 어떤 겁니까?
지금 오시는 우리 서초 JC 후배들은 이게 단체, 그러니까 세미나, 워크샵, 뭐 저녁부터 아침까지 다 해드리고, 그리고 또 세미나 할 수 있는 그렇게 하는 펜션이 별빛 펜션이고요.
네. 여 앞에 보이는 거. 네. 네. 아, 별빛 펜션. 네, 그 다음에.
그리고 여기서 한 30m 올라가시면, 위로 올라가시면 땡큐 도구 펜션이라고, 요즘에 이제 애견들을 동반할 수 있는 애견 전문 펜션이라고 해서 양쪽에 합하면 한 3,500평, 4,000평 정도 되고요.
네. 요 위로. 예. 아. 네. 네.
저쪽에 땡큐 도구 펜션은 이 개들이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이 한 1,000평?
아.
그렇게 해서 뭐 아마 특화시키는 그렇게 하고 있는 펜션입니다.
근데 여기는 이제 펜션 앞에 바로 이렇게 여기 풀장이 이렇게 있네요.
예, 예.
야, 이게 애들하고 우리 가족들이 와서 놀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무래도 뭐 가족들이 비교적 좋아하는 편이고요. 또 조그만 또 수영장이 뒤에 또 조그만 게 하나 더 있고, 예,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위에 족구장, 그리고 뭐 풋살장, 뭐 기타 뭐 할 수 있는 공간이 예, 위에 하나 더 있습니다.
아, 또 있어요, 수영장이. 네. 야, 풋살장까지. 야, 너무 좋습니다. 네. 네, 우리 별빛 펜션이, 아름다운 우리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처럼 더욱더 발전되길 바랍니다.
네.
별빛 펜션 화이팅!
아유, 감사합니다.